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이제 출제순위 54위 일제의 국권피탈 과정을 보도록 할 텐데요. 교재 페이지는 433페이지입니다. 이쪽은 제가 구도를 좀 잡아드릴게요. 그러니까 조약이 나오고 조약 안에 그 문구들, 사료들이 나오니까 좀 어려워하시는데 여기를 이렇게 잡아볼게요. 항상 중요한 건 우리가 분기점을 잡는 거거든요. 자, 여기는 러일 전쟁이에요. 러일 전쟁. 자, 보면 1904년에 러일 전쟁이 터졌다라는 거고요. 자, 전쟁이 터지고 나서 일본이 우리한테 여러 가지 조약을 강요할 거예요. 여러 가지. 근데 그 여러 가지 조약을 강요할 때 보면 전쟁 터지고 나서 일본한테 제일 필요로 하는 건요. 일본이 제일 필요로 하는 건 이거는 우리나라 간섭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면 전쟁에서 이겨야죠. 그렇죠? 그래서 전쟁에서 이겨야 되는, 그래서 필요한 군용지, 이걸 먼저 달라고 하고요. 우리나라에 대한 간섭은요, 전쟁의 승기를 잡으면 그때부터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구조를 1904년에 러일 전쟁 터졌다. 일본이 의정서를 체결해서 군용지를 달라 그러더라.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나서 승기를 잡으면 그때부터는 넘버가 붙습니다. 1차 협약, 그 다음에 2차 협약, 그리고 나서 3차 협약. 요게 이제 전체 순서예요. 큰 뼈대고. 자, 우리 2차 조약, 2차 협약을 보면 교재 보시면 2차 뭐라고 돼 있죠? 1905년 11월 달에 돼 있죠. 요게 바로 을사조약이에요. 그래서 을사조약이고 이때 뺏겼던 권리가 우리가 외교권이란 거죠. 외교권. 그리고 외교권을 강탈한 다음에 외교권 강탈. 자, 그리고 나서 설치한 게 뭐냐면 통감부라는 겁니다. 통감부. 그리고 통감부는 처음에는 외교권만 담당을 하고요. 그러면 여기부터는 국권 침탈이 이제 본격화된 거죠. 그럼 대놓고 외교권을 뺏고 국권을 뺏어가기 위해서는 열강이 전부 다 손을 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의정서 이후에 1차, 2차 넘어갈 때 2차 앞에서 모든 열강이 다 손을 떼더라. 그 첫 번째가 미국이 카스라 태프트 밀약으로 먼저 손을 떼고요. 그 다음에 자극받은 영국이 이미 1902년에 동맹 상태였는데 영일동맹 2차를 체결한다. 자, 그리고 전쟁이 끝났으니까 러시아를 미국의 포츠머스로 불러서 조약을 맺어서 손을 떼게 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구도를 이렇게 잡으세요. 의정서 이후에 1차, 2차, 3차인데 2차는 강도가 다르다. 그래서 2차 앞에 뭐가 필요하다? 열강이 손을 떼는 과정이 필요하다.
여기는 순서 잘 보셔야 됩니다. 순서. 됐죠? 자, 그리고 또 하나. 2차까지는 왕이 고종이었는데요. 고종이 을사조약에 대한 저항으로 마지막 저항이 헤이그 특사입니다. 근데 헤이그 특사 파견을 구실로 일제가 강제로 퇴위시켜버리죠. 왜냐면 외교권이 없는데 왜 그런 걸 파견했냐 이거예요. 그래서 3차부터는 누가 맺냐면 순종이 맺는 거고요. 우리가 그 3차 협약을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한일 신협약 또는 2년 있다가 1907년에 들어가기 때문에 정미칠조약 이렇게 부르고요. 내용은 차관통치에다가 따라붙는 부수각서에 군대 해산 등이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구도를 잡아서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관련되는 문제를 하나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보면요. 일본이 강요한 조약의 내용을 시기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자, 순서대로 볼게요. 비밀각서를 통해 군대를 해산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무슨 조약 무슨 조약 말고요. 우리가 약속한 대로 빨리 돌리세요, 이걸. 자, 군대 해산의 경우에는 우리 신협약, 다른 말로 3차 협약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고문 파견 나와 있는데요. 고문 파견은 1차입니다. 재정고문 메가타, 외교고문 스티븐스를 파견하는데 요거는 1차죠. 1차. 그 다음에 디귿번에 보시면은 통감부 설치했다. 외교권을 완전히 장악했다. 통감부를 처음에 설치하고 오로지 외교만 담당했던, 네, 그 시기가 바로 을사조약 2차에 해당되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대한제국이란 국가가 없어졌다라고 하는데 이건 1910년 8월 29일 날 우리가 뺏기게 되는 한일 병합조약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순서대로 가시면은 이제 니은, 그 다음에 디귿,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마지막에 리을 가주면 되겠죠. 네, 정답은 2번으로 가시면 돼요. 2번. 그래서 다른 이름들 뭐 신협약, 정미칠조약, 을사조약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우리가 익숙한 용어로 빨리 치환시키세요. 네, 그러면 순서가 더 빨리 보일 거고, 얘기 드렸지만 여기 순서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순서. 네. 그리고 아직 문제화되지 않은 건데 요거는 제가 예상을 좀 하고 있는 거고, 이게 문제화되면 정말로 많이 틀릴 거예요. 어떤 거냐면 영일동맹 2차가 여기죠. 근데 영일동맹 1차는 1902년도예요. 네. 당연히 영일동맹 2차일 것이다 믿고 그 다음에 문제를 접근했는데 이걸 1차로 바꿔버리면 정답이 아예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대비도 필요해요. 네, 됐죠? 자, 그래서 출제순위 54, 네, 일제 국권 피탈 과정, 그리고 관련된 문제, 작년 서울시 7급에 나왔던 15년 7급 문제, 5번 문제까지 확인했습니다.